뿅아, 안녕하세요. 뿅찬입니다. 늦었죠? 서버 이전이 좀 전에 이제 완료가 돼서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벌써 서버에는 인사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도 알아봐 주셔서 기대가 되는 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서버는 프레이야 7서버입니다. 프레이야 7서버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그냥 사자마자 이동을 했습니다. 제가 있었던 토르 2서버는 5초 안에 이전권이 팔려버렸어요. 여기 프레이야 7서버는 아직도 남았네요. 역시 이게 축서버와의 좀 차이인가? 프레이야 7서버는 이전권이 아직도 남았습니다. 116개. 와. 라온길드. 프레이야 7서버에서 라온길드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제 거 부캐릭이랑 투팔라딘 뭐 이런 걸로 사냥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제 캐릭 여기 있죠? 토르 9서버에 이렇게 나눠져 있었던 제 캐릭. 드디어 이제 만났습니다, 여러분. <laughs> 누구시지? 시청자분이신가? 유튜브 뿅찬과 뿅찬과의 만남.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통제 내용. 프레 7서 우리 이전하신 분들 이거 참고하셔서 잘 지키면서 우리 재밌게 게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디를 가보지? <laughs> 일단 지감 7층 먼저 가볼게요. 지감 7층 또 오랜만에 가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제가 있었던 서버는 지감 7층이 3번 방부터 통제였어가지고 <laughs> 지감 7층도 안 갔어요. 그냥 8층도 통제고 7층은 2번 방까지만 사냥되고. 아, 드디어 사냥이란 걸 해보는구나. 자, 7층은 아마 여기 7번 방까지만 통제입니다. 7번 방만 통제입니다. 7번 방만. 그래서 한 3번 방이나 이런 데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몸 많은 데 가서. 지금 벌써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기, 와, 길드가 없으신 분들은 아마 오늘 이전하신 분들이겠죠? 무스펠하임 앞마당 가보겠습니다. 무스펠하임 한 두세 달 만에 온 것 같은데. 원래 여기가 통제가 아니었다가 이제 통제가 걸렸어서 예전에 하던 서버. 까치님 여기 계시네. 무스펠이다. 자, 방은 다 아시죠? 1번 방, 2번 방, 3번 방, 4번 방. 여기까지만 딱 사냥이 되는 겁니다. 이 뒤로는 가면 안 되고. 저도 이 8층 한 달 만에 와보는 것 같아요. 다들 여기 구경 한번 와보세요. 좋습니다, 8층. 나중에 리셋 캐릭도 이제 2인팟으로 8층에 와서 사냥할 예정입니다. 너무 좋죠?
우와, 렉. <laughs> 사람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와. 뭐야, 5초 컷이야? 와, 근데 발드로도, 야, 이거 뭐야? 와, 이거 뭐냐? <laughs> 잠시만, 지금, 야, 이거 뭐 안 움직이지지 않아. <laughs> 와, 이거, 컨트롤 불가능, 컨트롤 불가능. 이거 파프에서, 보셨습니까, 여러분? 아, 근데 이거 파프는 못하겠는데. 파프는 좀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야, 이거 순간이동하는데. <laughs> 일단 파프 1분, 아, 발드로 1분 컷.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야, 이거 뭐 <laughs> 야, 이거 뭐 하겠나, 이거. 잠시만요. <laughs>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laughs> 파프. 이거 5분 안에 잡히겠다. 와. 지렸다, 지렸어. 컨트롤 일단 불가능. 이게 좋아야 되는 건가? 이거 금상자 못 먹겠는데? 와. 이거 오늘, 이거 평일 맞죠, 오늘? 와, 이거는 안 돼. 이거 금상자 못 먹어. 아우둠나 가볼게요, 아우둠나. 여기는 이제 좀 사람이 줄긴 할 겁니다. 그런데도 많아. <laughs> 아우둠나 오늘 사람 그동안 한 번도 안 오다가 오늘 사람들 처음으로 왔는데 겁나 몰려왔어. 아우둠나 좀 당황했겠는데, 이거?
Few moments later.
아, 이제 끝났다. 와, 진짜 빨리 끝났다. 42분. 순위 볼게요. 아, 금상자는 당연히 못 먹었고. 아, 1순위 22. 빡세네. 팔라딘으로는 안 되겠다.
자, 일단 오늘은 이제 슬슬 저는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무스펠하임에 이렇게 사람 많은 거야. <laughs> 이거 뭐야? 무스펠하임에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 이거 너무 신기한 광경인데? 이야.